우리 박수 한번 쳐주시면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유관순 누나가 간단히 얘기해 주시고 이 영화가 지금 대한민국의 화제로 지금 뜨고 있는데 이 영화 감독이신 우리 윤학렬 감독님 앞으로 좀 나와주시면 감사하겠고, 자, 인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같이 인사드립시다.
예.
<laughs> 윤학렬 감독님이시고요. 제가 지금 100년 전 과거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저와 함께 100년 전으로 시간여행을 좀 해보시지요. 이 옷은 1919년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던 시절에 여학생 학교 교복이었습니다. 유관순 열사가 이 옷을 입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기 때문에 우리는 유관순 한복이라고 부릅니다. 유관순 열사도 기독교 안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기도하면서 대한독립 만세 운동을 했던 그런 열사입니다. 자, 오늘 우리 감독님께서 영상을 만드셨어요. 영상 한 5분짜리를 보실 건데요. 100주년 유관순 누나입니다. 한 말씀 하시겠습니까?
영상을 보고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5분짜리니까.
네, 영상을 관람하시겠습니다.